그렇지.
짱아, 앉아. 짱아. 옳지, 앉아. 응. 졸리면 자, 짱아야. 왜 자기 뒤통수 보면서 계속 고개를 갸우뚱하지?
때리고 싶은 거 아니야?
레오야, 빨리 짱구도 유튜브에 출연해. 짱 귀엽지?
좋아. 좋아도 출연해.
레오 앉아. 어, 똥 싼다 오빠. 오빠 여기 있어.
뭐, 뭐예요? 어, 너, 아, 뭐해, 레오 똥 쌌어?
오자마자 시원하게.
아이고 이뻐, 아이고 이뻐, 아이고 이뻐, 아이고 이뻐, 미용해. 너 너무 이뻐, 우리 애기가. 아이고 이뻐.
좋아서 싫대.
그렇지. 가져와야 돼. 어, 지킬 거예요 이제?
야, 그거 아니야.
야. 거짓말인데.
짱아, 이모한테 가봐. 너무 싫잖아. <laughs> 이모 너무 싫잖아. 어, 봄이 왔어?
와.
아니에요. 요 안에서 도그맥스 안에서.
레오야, 네가 물 다 먹었어.
봄, 봄이 먹었어?
다 먹었어. 봄이 안 먹는데. 어?
레오야, 일로 와봐봐. 똥강아지 간식 먹을까? 야야, 빨리 까. 언니, 물티슈 한 장만. 또 어디 갔어?
짱아. 뒤에 친구 왔잖아. 우리 풀었네.
카메라를 알아?
어이, 풀었어? 어, 저거 정전기.
우파루파예요.
넌 왜 이제 왔냐? 짱아, 왜 이제 왔어? 오! 오!
아, 왜? 왜?
언니. 아, 나 진짜 짱아 내 최애야.
망치. 망치.
내가 약간
호그를.
망치 열받았어, 지금.
어, 뭐야?
<laughs> 빨리 숨겨요, 주머니.
망치야, 미안하다. 이건 짱아 거다. 아, 얘 어떻게 공 뺏길까봐 저기. 야, 짱아야, 여기서도 공 지키면 어떻게 해.
짱아 가져가.
야!
오빠는 저거 이겼어. 방금 쐈어.
입니다.
오. 자꾸 안 던지면 뛰어.
오, 귀여워.
갔다 와. 흥분해, 흥분해야 뛰지.
어?
오, 안 뛴다. 어? 아, 아쉽다. 아까 허리까지 올라가는데.
어.
짱아도 먹을 거야?
좀 쉬세요. 그거 팔아서.
물 먹다가 쫄아서 갔어.
짱아야.
근데 그냥 검은 짱아, 짱아, 앉아.
안 치던가. 기다려. 방법이다.
어?
짱, 짱, 목.
옆으로는 안 되나?
짱아, 앉아.
같이 있어야 된다던데?
짱아, 기다려.
기다려.
어, 아니야.
그럼 레오 옆. 어, 앉아, 앉아.
앉아.
다들 왼쪽으로 쏠렸네.
앉아. 짱아, 앉아.
<laughs> 앉아.
앉아. 짱아, 앉아.
아, 레오 기다려.
짱아, 앉아.
눈 떠.
기다려.
레오 눈 떠.
기다려.
찍습니다.
어, 기다려.
기다려. 갑니다.
기다려.
기다려. 몰라, 일단 찍었어.
아까 영상도 찍었어야 되는데.
내가 저걸 한번 사보고 싶다. 이거 몽블랑. 슬링백이 또 뭐가 있어? 저 뒤쪽에도 막 모든 이 세상에 여기 직원 아니야?
나 다 보고
직원 해라.
피곤하지? 짱아 피곤하지?
우리도 핏대는 핏이 아니야.
그지? 엄마 쉬어해.
일로 와봐.
마킹하지 말고 쉬어해 빨리.
봄이도 쉬어해.
혼자 있을 때.
설탕! 설탕!
어? 그럼 똑같은 거지. 혼자 있을 때 아이 저랑 같이 있으면
라방에 그거 좋아해. 저기 넓은 데서.
알았어.
아유, 진짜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이다.
제가 두 개 줬는데.
다시 이혼 절대 안 하신대. 응? 다시. 근데 어떻게 알았어? 하여튼 우리 아들 무지하다. 나도 들었어요. 병원 소문 다 났어요. 나도 들었어.